자, 인강드림이 자랑하는 매일 정리 노트입니다. 여러분이 이제 기출문제를 마무리했고 지금 이제 7회차 정리인데 이제 우리 진도별 내용은 정리가 되었고 지금 7회차는 이제 총괄해서 전체를 한번 다 보는 내용입니다. 그리고 평소에 여러분이 잘 보지 않았던 그런 지문들입니다. 그래서 아주 독특한 내용이니까 잘 정리하기 바랍니다. 자, 이런 내용 잘 못 보셨죠? 부동산의 무언은 상품으로서 부동산이 지니는 여러 가지 특징 중 당사자 쌍방에게 만족을 주는 특징을 말한다. 우리는 이것을 셀링 포인트라고 이야기합니다. 셀링 포인트라는 것은 고객이 원하는 점, 이런 점을 설명을 잘 해줘야 계약이 체결이 되겠죠. 셀링 포인트 하나 읽히시기 바랍니다. 2번 부동산 매매계약서에 서명 날인하는 행위, 서명 날인하는 행위를 계약을 체결하는 행위고 이를 다른 말로는 클로징 단계다 그럽니다. 그래서 클로징이라 해서 클로징을 잘해야 계약이 체결이 됩니다. 이게 어쩌면 우리 계약의 마무리죠. 3번 중개사법은 개공사의 중개에 의해서 거래계약을 체결한 경우 개공사는 거래계약서를 작성하여 당사자 쌍방에게 교부하고, 자, 거래계약서 몇 년 보존합니까? 5년 보존 서류죠. 그래서 이런 내용들은 중요한 것들입니다. 자료 올리겠습니다. 4번부터죠. 자, 계약금은 계약 성립의 증거로 지급되는데, 자, 계약금의 법정 성질에 대해서 당사자 간의 약정에 의하나 약정이 없으면, 아니다, 약정이 있으면 무엇으로 본다? 위약금으로 추정합니다. 약정이 없으면 해약금, 있으면 뭐 위약금의 성격입니다. 약정이 있으면. 자, 5번 부동산 거래 계약 관련 무엇을 통하여 여러분 정보 시스템, 즉 정보 시스템을 전자계약이라고도 합니다. 종이 없이 작성하는 거죠. 정보 시스템을 통하여 부동산 거래 계약이 체결이 되면 당사자 공동신고 등에 대해서 신고서를 제출한 것으로 본다. 이 정보 시스템에 의한 것을 다른 표현으로는 전자계약이다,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지금 나오죠. 6번 전자계약은 종이로 작성하던 계약서를 컴퓨터로 작성하여 태블릿 PC, 스마트폰 등을 이용하여 전자서명하는 제도로서 전자계약을 하면 무등록 중개업을 차단하게 되므로 안전성이 높아지겠죠. 그래서 안전성을 도모하고, 여러분 잘 알다시피 전자계약을 하면 로그인 해야 됩니다. 로그인 하려면 자격증 번호, 등록번호 이런 거 들어가야 되죠. 그래서 안정성이 추가됩니다. 7번 많이 했습니다. 자료 좀 올릴까요?
7번 여러분, 무엇이란 부동산에 관한 소유권 기타 물건을 보유한 자 또는 사실상 취득하는 자에게 타인의 명의로 하는 것, 이게 명의신탁의 용어죠. 내 물건이지만 다른 사람 이름으로 맡기자. 이를 우리는 명의신탁 약정이라 한다. 비교적 아주 중요하고 자기 부동산을 타인의 이름으로 등기하면 이 명의신탁 약정은 무조건 무효입니다. 8번. 자, 명의수탁자 받은 자가 명의신탁 재산을 누구 제3자에게 처분을 하게 되면 그 제3자는 이런 사실을 알았거나 몰랐거나 선악을 불문하고 권리를 취득한다. 5. 수탁자가 신탁재산에 대한 제3자에게 양도한 경우 제3자는 유효함으로 소유권을 취득하게 되는데 그 신탁자 3자에게 대항할 수는 없다. 이 경우 부당이득 반환을 청구할 수는 있으나 횡령죄를 적용하지 않습니다. 이 횡령죄가 적용되지 않는 것도 판례로서는 중요합니다. 자, 무엇은 계약을 원인으로 소유권 이전 등기를 신청할 때 계약서의 검인을 받아 관할 등기소에 하는 것, 우리는 이것을 검인계약서라 합니다. 예전에는 검인계약서가 들어가야만 등기를 해줬는데 지금은 검인계약서가 조금 부드러워졌죠. 왜? 지금 계약이 체결되면 등기하기 위해서는 검인을 하기보다는 뭐부터 해야 됩니까? 부동산 거래 신고를 하면 검인은 받은 것으로 본다라는 내용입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 오래간만에 경매 파트가 지나고 명의신탁, 셀링 포인트, 검인계약서 등 우리 중개사법에서는 약간 외진 부분들, 이런 부분들을 오늘 일일 정리로 정리했습니다. 건승을 기원합니다.